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블루엠텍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블루엠텍 오늘 27,300원 돌파해주면서 최고가 경신했고, 자, 지금 보시면 장을 마감하고 보시면 25% 이상의 정말 엄청난 펌핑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 오늘 위고비가 먼저 출시가 될 거고 지금 대란이 일어날 것이다. 자, 그러면 위고비 유통량의 60%를 차지하고 있는 블루엠텍은 지금 다시 한번 날아올 수밖에 없다. 차트 모양상 지금 구간에서 자, 개미 털어주고 다시 한번 지금 차트를 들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당분간은 이게 위고비가 이슈가 되는 한 주가를 계속해서 이렇게 들어올릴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자, 저희가 이 블루엠텍을 언제부터 한 번씩 잡아드렸냐 보시죠. 저희가 구독자님들을 위한 텔레그램방에서 이 8월 9일 자, 블루엠텍 잡아드렸고, 자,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블루엠텍 추천 현황, 자, 29일 날에도 한번 잡아드려보면서, 자, 8월 9일이면 현재 구간, 자, 그러면 얼마예요? 여러분께서 지금 19,900원, 자, 그냥 대놓고 2만원에 잡았다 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지금 한 달 좀 넘었죠? 한 달 조금 넘은 시간 만에 30% 이상의 수익을 그대로 가지고 가신 거라고요. 그만큼 블루엠텍은 저희가 영상도 많이 찍어드렸지만 저희가 지금 오늘 고점 갱신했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위고비의 유통량을 책임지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블루엠텍이 너무 고점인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제가 이번 영상에서 블루엠텍 4분기 어떤 호재가 있는지, 자, 그리고 지금 플랫폼 관련돼서 어떠한 일정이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께서 어떤 거 해주시면 돼요. 제가 늘 말하는 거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딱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블루엠텍 관련된 뉴스들을 몇 가지 갖고 왔는데, 자, 먼저 7월부터였어요. 자, 7월달 블루엠텍 의약품 당일 배송 서비스 위해서 200억을 먼저 투자하겠다 대놓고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살짝 보시면, 자, 먼저 볼까요? 자, 블루엠텍은 의약품 근거리 당일 배송 서비스를 준비하기 위해서 신진수권 부사채를 발행 200억 원을 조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중 140억, 지금 엄청난 금액이 당일 배송 인프라 구축에 들어갔다는 거고, 지금 그러면 다들 아시지만 이제 위고비 유통량의 60%를 책임지기 시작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기준가보다 조금 더 높게 거래가 될 것 같은 게 지금 품절 대란 일어나고 있죠. 자, 위고비가 정말 그 명성에 맞게 다시 한번 품절 대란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비만 치료제 관련된 애들 펩트론 말고도 이 블루엠텍 여러분께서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로 저희가 한번 잡아드렸고, 더군다나 보시죠. 자, 9월 30일이었어요. 자, 블루엠텍 위고비 물량 60% 배정 추정한다고요. 자, 위고비가 지금 국내 매출 지금 1,000억 정도, 그리고 많게는 2,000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다, 전망하고 있다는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물론 이제 블루엠텍은 이제 배달 플랫폼으로서의 위고비를 성공적으로 맞춰준다면 저는 차후 계속해서 기술 이전이 아니라 얘는 업무 협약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얘가 물론 신약 개발하는 곳은 아니지만 배달 플랫폼 중에서 국내에서 이 블루엠텍을 뛰어넘을 만한 종목이 있나요?
없어요. 더군다나 현재는 이제 매출까지 차근차근 퀀텀 점프가 나올 거기 때문에 현재 주가 27,300원이 아니라 앞으로 4만원, 많게는 4만원 그 이상도 뚫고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저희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블루엠텍도 한번 잡아드릴 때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말을 먼저 한번 해드려요. 자, 보시죠. 자, 위고비 대란 조짐. 자, 국내 출시 유일의 실적 상장사 분석을 관심있게 봐야 된다. 대놓고 나와있을 만큼 이제 국내 출시한 유일하게 실적 상장사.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유통량을 60%에서 많게는 지금 70%까지도 지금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실제로 실적이 나고 있고 그 중에서 실제로 배달 플랫폼을 준비 중인 건 블루엠텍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지 않을까. 이제 위고비가 점점 점점 대란 이슈가 나올 때마다 가장 큰 수혜를 받지 않을까 저희가 말씀드려보면서 이미 이런 것들 1800분이나 보는 거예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먼저 텔레그램 방에다 올려드리면서 괜히 절 믿고 괜히 이런 12,000분들이 들어와 있는 게 아니란 겁니다. 물론 저희가 주가도 잡아드리고 호재거리도 영상에서 먼저 잡아드리지만 이런 중요한 이슈들 그리고 정확한 매매 타점, 맥점은 어디에서 바로 텔레그램 방에서 먼저 공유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블루엠텍 홀더로서 앞으로 3만원, 4만원 영수와 함께 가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8346-2138 지금처럼 숫자 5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그냥 바로 저희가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께서 보시면 저희 쪽에서 이런 자료들 외에도 저희가 정확하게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 영수와 그리고 저희 DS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저희가 블루엠텍 관련된 소식 조금 더 한번 보자면, 자, 먼저 한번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저희가 이 의약품 유통업계의 쿠팡을 꿈꾸고 있다. 자, 유통 예의 주시해야 된다. 대놓고 한번 말해주면서, 자, 지금 보시면 커머스 다각화 및 플랫폼 비즈니스도 고도화 전략을 생각을 하고 있다. 서울 등 이 수도권 근거리 당일 배송 통한 초격차 경쟁력을 확보하면서 유통협회 관계자 이미 대형 유통업체 당일 배송하는 중 영업이익 개선이 관건인데, 이제 영업이익도 영업이익이지만 지금 이제 업계 내에서 실적이 실질적으로 생기고 있다는 건 이제 블루엠텍이 이제 위고비뿐만 아니라 플러스 국내 출하하는 약품들, 모든 약품들을 책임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업이익도 그러다 보면 차근차근 먼저 개선이 될 거라고 말하고 있는 건데, 자, 먼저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보시죠. 자, 이 부분. 자, 블루엠텍은 10일 국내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기업 설명회를 개최하고 이 선순환 비즈니스 구축을 위한 모델을 먼저 공개했습니다. 자, 기존 사업을 확장하고 커머스 다각화 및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 고도화. 자, 커머스 다각화는 뭐예요? 앞으로 사업을 여러 분야로 나가겠다는 거고, 이 플랫폼 비즈니스를 고도화를 통해서 B2B 헬스케어 플랫폼으로의 성장 로드맵까지 설정했는데, 물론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아마존, 쿠팡과 같은 근거리 당일 배송을 통해 초격차 경쟁력, 즉 경쟁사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가겠다 대놓고 말하고 있는 거고, 물론 이제 서울 소재시 병의원이 강남, 서초, 송파 등 강남 3구 34%에 쏠렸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공략하고 있는 거 저는 굉장히 맞다고 봐요. 물론 아직까지는 이슈가 있는 게 얘네가 이 초격차 전략 이걸 보면 얘네가 이제 강남 3구 등 지역적 평준 형상을 좀 어떻게 뚫어낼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다들 아시겠지만 먼저 얘네가 강남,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어디요? 수도권, 그 다음으로 이제 전국으로 좀 확대가 될 건데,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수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뭐예요? 바로 수익률 개선이에요. 지금 매출은 꾸준히 발생될 겁니다. 이제 위고비부터 해가지고 국내 이제 의약사들이 어디 쪽으로? 블루엠텍 쪽으로 들어올 거니까, 그러면 그 매출 구조를 조금 더 조금 더 변화시켜가지고 매출률, 즉 이익률을 먼저 끌어올릴 수 있다면, 저는 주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27,000원이 아니라 30,000원, 많게는 40,000원, 50,000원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서, 자, 이미 이건 뉴스 기사까지 나오고 있어요. 자, 블루엠텍 위고비 대란 조직에 급등을 하고 있다고요. 자, 저희가 이미 9월달 뭐 8월달부터 잡아드리긴 했지만 저희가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위고비가 이제 상륙한 지 딱 하루 지났어요. 딱 하루가 지나고 장이 마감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비만 치료제 애들이 계속해서 뭐가 나와요? 신규적으로 이제 신약을 출시할 거고, 자, 그러면 이 신약을 유통해줄 업체가 블루엠텍 말고 있나요? 뭐 쿠팡도 있고 그런 것도 하고 하는데, 의약품 중에 이 전문 의약품 유통업체 중에 블루엠텍만큼 기술력을 갖춘 것도 없고요. 자, 그리고 인프라를 갖춘 것도 없고요. 그리고 플러스 실적이 나오고 있는 것도 없기 때문에 저는 거의 독과점의 형태로 블루엠텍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 위고비 뿐만 아니라 지금 의약품 관련돼서, 이 의약품 관련돼서 지금 블루엠텍이 독과점의 시장을 형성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누가 들어오고 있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블루엠텍, 자, 보시죠. 지금 보시면 지금 개인이 많이 들어왔어요. 개인이 엄청나게 쓸어 담았다는 거고, 지금 외인들, 기관들, 금투들은 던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신 것도 이해갑니다. 하지만 저희가 여러분께서 흔들리지 마시라고 이 블루엠텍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들고 있고, 이 블루엠텍 저희가 여러분께 잡아드릴 때 이런 말을 해드려요. 뭐 추천 현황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잡아드렸지만 지금 특급 호전데 아직도 없냐고 저희가 이런 것까지 한번 잡아드렸고, 저희가 블루엠텍의 주가가 주식시장 강세를 보이고 이런 기사까지 잘라서 여러분께 설명드렸을 때 여러분들 콧방귀 끼셨잖아요. 솔직하게. 아니 블루엠텍 펩트론이라든지 그런 신약 개발도 아니고 유통하는 업체인데 이렇게 올라갈까 의심하셨던 분들 지금 정말로 많이 반성해야 되는 거고, 단기간적으로 지금 20%나 올랐기 때문에 주가 하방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지금 매물대를 워낙 잘 만들어놨고 지금 외국인 그리고 이 기관들이 이탈하고 있기 때문에 저 지금 정리하고 다음 종목 잡고 싶어요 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냐, 저희 DS가 매일같이 새로운 종목 잡아드리고 그 종목들마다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정말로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런 굴 파고 있고 참굴 파고 있고 저희가 여러분께 이런 말까지 한번 해드려요. 뭐 이런 것까지 당연히 잡아드렸겠지만 저희가 뭐 대봉 LS부터 해가지고 순서대로 가는 게 주식이다. 자, 그리고 릴리와 손잡은 펩트론 값이 증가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까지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면서 벌써부터 지금 다음 종목 대봉 LS 잡아드렸고, 대봉 LS 저희가 잡아드렸을 때 그냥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거리들까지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블루엠텍 놓쳤다, 내가 고점에 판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지금 옆에 있는 번호, 자, 010-8346-2138 지금처럼 숫자 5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구독자분들 12,000분이 넘어있는 이 구독자분들 링크까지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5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께서 저희 이제 DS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제 어떤 거 많이 말씀해 주세요? 다른 것들 바로 바이오 쪽은 너네가 최고다 그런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이제 바이오뿐만 아니라 저희가 벌써부터 25년 트렌드 분석하고 있고, 이 트렌드 분석한 거에 맞춰서 이제 저희가 IR 자료 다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저희가 먼저 저희 텔레그램방에 입장해 있는 분들 먼저 위주로 잡아드릴 거고, 그 다음 벌써부터 이런 종목들 대봉 LS 말고도 저희가 기타 종목들 정말로 많이 한 번씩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